고환에 관련된 수술도 뭐가 있어요?
고환은 그냥 짝불알이라는 사람들, 짝불알.
그럼 그 얘기를 좀 하나.
아, 짝불알 하잖아, 짝불알가 뭐라 하면 외불알이라나, 외고환. 좀 이상하잖아, 외고환.
아, 짝불알이 아니라 왜 한 장 하나만 있다고?
아니, 하나면
응.
한쪽만 있는.
외고환 하면 알아들으시겠어요?
그치?
아니, 외고환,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외고환. 외고환, 무슨 외고환, 왜? Why? 왜, 외고환 좀 이상한 말이잖아요, 약간.
아, 맞, 맞, 맞네요. 예.
짝, 알아듣잖아, 바로.
파고네요.
짝불알. 근데 어릴 때 발달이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그럴 때랑 아니면 사고를 이렇게 잃어가지고 터져서 없어지는 경우 이게 균형이 안 맞잖아, 보면 이렇게.
예. 그런 경우.
그럼 인공 고환 수술을 하죠, 이렇게. 실리콘볼 같은 거 넣어가지고 맞춰주는 수술합니다.
맞춰준. 근데 보통은 크기가 조금씩은 다 다르잖아요. 그죠? 모양도 비대칭인 게 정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우리가 좌우가 안 똑같듯이 고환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죠? 예. 예.
근데 너무 심하게 비정상이면 그냥 비정상으로 살아야 돼요.
네.
<laughs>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선생님, 세 개나 있을 수도 있어요? 세 개?
에?
고환이 세 개?
눈 세 개 있을 수 있어요. 눈 세 개. 있을 수도 있겠어요, 눈 세 개도. 머리 두 개인 사람도 있잖아요. 샴샹 이렇게.
근데 뭐 그거는 질환,
긁어줘가지고.
질환인 거, 어.
질환일 것 같아요. 만약에 있다고 하면 유전적인 질환이 있는
아.
그렇죠.
분이겠죠.
뭐 세 개면 하나 넣어놨고 있다가 다음에 사고를 이러면 다시 끄집어내서.
발달 꺼내서.
그렇죠. 그랬으면 되겠네요.
선생님, 고환 얘기하면 맨날 뭐 차갑게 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 엄청 많잖아요.
괜찮네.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고환이 왜 밖으로 나와 있겠어요? 이게 축 늘어져가지고. 약간 우리 체온보다 약간 한 일, 이 도 낮게 하면 정자 생산이 잘 되고. 그러니까 우리 남자 여기 고환에서 정자도 만들고 남성 호르몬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만들거든요. 되게 이러니까 또 학술적이죠, 이렇게. 팔십오 퍼센트를 고환에서 만들기 때문에 좀 차게 해주면 잘 만들어진다고.
아니, 그래서 거기 찬물 샤워 그러면 효과가 있어요? 냉수 마찰, 거기.
냉수 마찰.
고환 냉수 마찰.
저도 해봤는데 별 효과 없는 것 같아요.
아, 하루 한 번, 하루 하시고 한 거 아니야?
<laughs>
포기하신 거 아니야?
아니, 어제까지 했다, 어제까지.
어제까지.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니, 효과가 이, 이, 있나? 근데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밖에서 내가 아무리 찬물을 많이 끼얹는다 해도 우리 몸은 알아서 체온을 조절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뭐 변온동물이 아니잖아, 우리가. 뱀도 아니고. 그럼 뭐 에스키모인들은 막 진짜로 무슨, 아, 백 살까지 정자왕이겠네. 말이 안 되잖아. 너무 추운데 다니면.
그럼 선생님 왜 하신 거예요? 냉수 마찰 선생님은?
에? 아, 집에 온수가 안 나와가지고.
선생님 왜 하신 거예요?
<laughs> 집이 가나요? 어, 출연료 좀 주셔야 되죠.
아, 피피엘 들어왔어요, 이거.
이게 뭔데요?
아, 팬티인데요. 이제 고환? 고환을 이제 차갑게 하는 팬티? 쉽게 말하면?
아,
여, 남자 팬티?
네, 남자 팬티.
고환 없잖아요,
와, 내가 여자 거 피피엘 안 받는다고 하니까 이제 남자 걸 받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급히 선생님 나와서 옳다구나 하고.
<laughs>
어.
제가 입고 가면 여기서 오 분 안에 이게
우리 오늘 되게 의미 깊다. 출연자도 처음 나오고 피피엘도 처음 하고.
그렇죠. 처음 나오고. 어. 선생님 저 궁금해.
그러니까
저도 보여주세요. <laughs> 아.
아니, 여기 구멍이 두 개인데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요.
에? 거기에 두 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고환?
아니 아니 여기 보면 이렇게 불알 들어가는 구멍이랑 보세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뭐 방독면처럼 얘 이제 고환을 넣는 거고 여기 이제 불알 넣는 거고 바쁘면 같이 넣어도 되고 이렇게 보면 이제
아, 아.
아니죠, 여기는 고추죠.
그러니까 고추 들어가는 데고 여기 불알 들어가는 데고
아, 예. 아.
아, 그러면 쉬어 쌀 때는 어떻게 싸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있다가 어우 심하려면 보통 이 팬티를 내리고 보면 되잖아요.
음.
이렇게.
안 내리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선생님, 구멍으로. 아, 앞에 구멍, 앞손.
앞에 앞선 나눠진 대로.
음.
맞네. 바로 나오네 이렇게.
그럼요. 선생님, 취향 존중. 내리는 사람이 있고, 빼서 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괜찮아. 바로. 근데 이게 손가락이라서 그렇지 이게 전체적으로 딱 붙어 있으면은 내리, 얘만, 얘를 내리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얘를 그냥 이렇게.
근데 얘를 내렸는데 얘를 내렸는데 이렇게 또 잘 안 나올 정도 사이즈면 예작병을 오시라 이거네.
그렇지. 구멍이 어떻게 좀 늘어나요? 신축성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있으면 뭐 구겨 넣으면 되지.
신축성이 있어요. 음. 이게 이렇게 분리되면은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보면 그 무좀 양말에서 발가락 다섯 개 분리시키잖아.
아, 맞네.
그러니까 서로 안 붙어 있으니까 싸우던 애들 떨어뜨려 놓고 땀도 안 차고 좋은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좀 성기 크기가 있는 분들은 실제로 고환이랑 붙어서 불편해 하기도 해요.
불편한 사람 있죠 당연히. 땀 차고 특히 땀 많이 흘리는 분들은 팬티 안 입고 다니는 분도 많잖아요. 남자분 중에. 드로즈 같은 건 탁 이렇게 탁 잡아주잖아요.
딱 붙어주니까.
그런 개념으로 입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이 기능성 제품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한 그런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거예요.
제 생각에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잡아줄 수 있고, 그 큰 사각 팬티 싫어하시는 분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얘는 그것도 되고, 그리고 딱 붙는 것도 분리시켜주니까 괜찮고. 근데 운동할 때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입어봐야 알려줄 거 아니야.
벌칙. 그렇지.
첫 피피엘인데 내가 입을 순 없으니까.
착용감이 중요해, 착용감이. 어.
막 아주
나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
와! <laughs> 아니, 죄송해요. <laughs> 아니, 팬티 입으라고 시키고 막.
어, 어. 그러니까. 이 부분 어떠세요?
네, 솔직한 소감, 솔직한 소감.
어.
거짓 없는.
어.
<laughs>
음, 우선 착용감이 편하고요. 지금 제가 땀이 좀 났었는데 분리가 되었다 보니까 확실히 쾌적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불편하진 않아요? 분리돼가지고 느낌 같은 거?
분리가 돼서 불편하거나 하는 느낌은 전혀 없고 소재가 좋은지 느낌 자체가 좀 좋은데요.
괜찮다고. 그러면 별점 오 점 중에 <laughs> 별점 한번 매겨보세요.
그래, 그래.
사 점 오 점.
어, 사 점 오 점. 어, 그러면은 괜찮네요.
오, 높이 줬어. 자, 이건 선물로 드립시다.
집에 저거밖에 없고 뭐.
그냥 입고 가세요.
네. 입고 가세요.
<laughs> 입고 가세요.
이거, 이거.
의사 오빠의 한마디는 고환의 온도는 체온보다 조금 낮게 유지되는 것이 좋습니다.
체온을 낮추는 방법으로 팬티 같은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입니다.